아니 근데 요즘에 되게 핫하더라고요, 책이. 지속력이라는 얘기는 사실은 뭐 누가 쓰는 단어는 아니잖아요.
네. 네네.
그 지속력이라는 용어에 담긴 의미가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이번에 제가 초등 학부모님들이 직접 읽을 수 있는 자녀 교육서인 초등 공부 지속력이 나왔는데요. 이 초등 공부 지속력이라고 하는 건 초등학교 때는 좀 잘하는가 싶다가도 중고등 때 크게 두각을 나타내지 못하고 또 포기하는 아이들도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초등 때 하는 습관들이 그리고 공부들이 중고등으로 이어지려면 초등 때 초등 학부모님들이 어떤 태도와 어떤 습관을 만들어주면 좋을지 그걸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말씀을 드렸어요.
네, 우리 생각루트에 또 반가운 게스트를 모셨는데요. 사실 저도 이번에는 되게 연예인을 뵙는 기분이에요. 학부모님들이 되게 만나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소개가 필요 없으신 분이지만 한번 직접 자기소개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임민찬이라고 하고요. 저는 전라남도 목포에서 태어나서 초중고 십이 년을 지방 일반 중학교와 일반 고등학교를 거쳐서 중앙대 의대에 합격을 했고요. 실제로 제가 이런 활동들을 하면서 벌써 책도 여덟 권이나 내고 또 다양한 강연 활동들도 하고 있고요. 제가 지방에서 공부를 했었다 보니까 늘 아쉬웠던 건 공부를 실제로 해봤던 당사자의 이야기를 들을 기회가 흔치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원래 과외만 하다가 책을 쓰기 시작했던 게 바로 그런 이유였고요.
네.
제가 중고등 분야에 활동하면서 느꼈던 건 중고등 학생들한테 공부법은 알려줄 수 있어도 습관과 태도는 이미 초등 때 만들어지는 거구나, 그걸 느껴서 초등으로 내려와서 요즘에는 초등 학부모님들과 학생들에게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우리 작가님 실제 만나뵈니까 물론 이제 여러 가지 뛰어나시지만 본인이 생각하시는 인기의 비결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네네. 네. 사실은 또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네네.
생각루트에서는 또 처음 뵙는 분이 혹시 있을지 모르니까.
네네네. 제가 내세우는 가치는 네. 제삼자의 입장이 아니라 직접 공부를 해봤던 당사자다. 그게 가장 저는 중요하다고 봅니다.
음.
학부모님들이 뭐 선생님 이야기 듣는 것도 좋고 옆집 엄마 이야기도 좋고 서울대 보낸 엄마도 좋지만 공부했던 학생의 마음은 어떨까? 그걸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또 제가 다행히 부모님이 대치동에서 기르지 않으시고 네, 목포에서 자란 덕분에 그런 배경도 많이 관심을 가져주십니다.
다행히. <laughs> 다행히. 어, 그러니까 이제 만들어지지 않았다라는 느낌을 좀 받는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사실은 뭐 공교육, 사교육 어디에도 속해 있지 않다 보니까 눈치 보지 않고 저의 생각을 마음껏 얘기할 수 있다. 그런 것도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어, 네. 아니, 저는 근데 되게 궁금했어요. 사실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의대생이시잖아요.
네네. 그렇죠.
제가 유튜브를 봤는데 이런 걸 물어보는 사람 별로 없더라고요. 많이 봤는데 작가님.
네네. 네네.
의사 되시면 이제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네네.
이, 이, 이 인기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사실은 저도 되게 고민이 많습니다. 사실은 책을 한 권만 딱 내고 이제 활동을 안 할 생각이었는데 일이 너무 커진 거죠.
<laughs> 일이 커졌어.
여덟 권, 그쵸.
본인 키우신 거 아니고. <laughs>
되게 하다 보니까 또 뜻하지 않게 출판사에서 찾아주시고 또 한 번 책이 반응이 오니까 다음 책도 잘 됐으면 좋겠고 아이디어가 떠오르더라고요.
네.
그래서 지금 여덟 권까지 왔다는 건 어쨌든 일이 커졌고 또 저를 찾아주시는 분들도 많다 보니까 여기에서 또 멈출 수도 없고 일단 가고 있습니다.
네. 멈출 수 없고.
일단 공부랑 같이 가고는 있는데 사실 저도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지금 어려워요.
어. 네. <laughs>
왜냐면 막 백 명, 이백 명 학부모님들 앞에서 강연은 딱 멋지게 했어요.
네. 네.
근데 바로 카페 가서 공부하는 거예요. 의대 공부.
어.
그게 너무 괴리감이 크고 약간 한 번씩 헷갈려요.
네. 아, 그래요?
내가 작가인가?
어.
학생인가?
인지부조화가 오시는구나.
예, 예. 그래서 요즘엔 좀 강연도 줄이고 사실은 그게 힘들더라고요.
아, 그래요?
초등 아이들을 많이 보다 보니까 좀 이론적으로 제가 아이들에 대해 더 아는 게 많으면 좀 그런 부분으로 접근하면 더 상담을 해줄 수 있을 텐데.
어. 일부 임상 경험이 간접적으로 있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는군요.
네네. 그래서 소아정신과도 하고 싶고 아니면 그냥 일반 정신과를 해서 청소년들 대상으로 좀 정신과적인 걸 바탕으로 공부 조언도 해주고 좀 그런 걸로 접목시켜도 좋을 것 같고.
음. 음. 어. 그런 생각도 못 해봤네요.
네. 그래서 좀 다양하게 좀 생각 중이긴 합니다.
네. 네. 사실 오늘 모시는데도 시험 기간이시래요.
네네.
시험 기간이시라고 그래가지고 나오셔도 되나.
네.
사실 근데 이런 와중에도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신 거죠.
네네. 맞습니다.
네.
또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들 준비해 왔습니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요즘에 되게 핫하더라고요, 책이. 지속력이라는 얘기는 사실은 뭐 누가 쓰는 단어는 아니잖아요.
네. 네네.
그 지속력이라는 용어에 담긴 의미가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이번에 제가 초등 학부모님들이 직접 읽을 수 있는 자녀 교육서인 초등공부 지속력이 나왔는데요. 이 초등공부 지속력이라고 하는 건 초등학교 때는 좀 잘하는가 싶다가도 중고등 때 크게 두각을 나타내지 못하고 또 포기하는 아이들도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초등 때 하는 습관들이 그리고 공부들이 중고등으로 이어지려면 초등 때 초등 학부모님들이 어떤 태도와 어떤 습관을 만들어주면 좋을지 그걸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말씀을 드렸어요.
공부를 쭉 계속한다 이런 힘이 아니라 한번 시작한 공부가 이제 의미 없게 되지 않고 중고등까지 쭉 이어지려면 이제 어떤 것들이 필요하느냐 이런 거였던 거죠.
네네. 네. 그쵸. 네. 맞습니다. 네네.
많은 분들이 사시겠지만 결론은 그래서 어떤 걸 우리가 좀 길러주면 된다고 보세요?
네네. 네. 결론은 초등 공부 지속력이 총 네 가지로 되어 있다. 첫 번째가 공부 습관, 두 번째가 공부를 바라보는 자세, 세 번째가 올바른 공부 방법, 네 번째가 부모님이 아이한테 말하는 음.
공부 습관, 자세, 방법,
것들, 이렇게 네 가지라고 보고 있고요. 특히 이제 올바른 공부 방법이라고 하면 학부모님들이 이 아이의 정서를 지켜주는 게 되게 중요한데, 정서라는 게 저는 공부를 무조건 재밌어야 한다라는 건 저는 그렇게 바람직한 모습은 아니라고 봐요.
정서요. 바람직하지 않다.
왜냐면 학부모님들은 우리 아이들이 공부가 재밌어야 공부를 잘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모든 과목을 즐겁게 하기는 쉽지 않다고 봅니다.
네.
어려운 부분이 있다.
어려운 부분이 있고, 저는 싫어도 해내는 힘을 배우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수학 같은 경우도 연산 같은 걸 게임으로만 하고 지면 문제집 없이 그걸 반대합니다. 왜냐하면 지속될 수 없는 습관이라고 저는 봐요.
어차피 중고등 가면 그렇게 못한다.
맞아요. 이 초등 때는 놀아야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는 그런 분들이 오히려 더 공부 정서에 있어서 위험할 수 있다. 왜냐하면 중등 때 돌변한다는 얘기니까.
갑자기 이렇게 환경에 변화가 생기면 아이들 적응하지 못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저는 뭔가를 갑자기 바꾸는 것보다 초등 저학년 때부터 그냥 그게 당연하다고 인식을 해주는 게 중요하다고 보고요. 특히 과목별로 잠깐 말씀을 드리면 국어 같은 경우는요, 글쓰기를 요즘에 많이 시키시잖아요. 저는 글쓰기에 있어서 요즘 가장 강조하는 게 한 가지 활동에는 한 가지 목적만 잡아주셔라. 그게 요즘 글쓰기뿐만 아니라 저의 초등 공부의 가치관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 우리 아이한테 매일 일기를 쓰게 하는 겁니다. 그 목적은 뭐겠어요?
저는 사실 이제 아이들한테 글쓰기 많이 시키거든요.
네네.
저의 목적은 그냥 쓰게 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매일 뭔가를 쓰는다. 그 습관을 만들어주는 거잖아요. 글쓰기랑 익숙해지게 만든다. 그 목표가 제일 중요합니다. 근데 학부모님들이 정말 많이 저한테 말씀하시는 게 이런 고민이에요. 아이가 일기를 쓰는데 맨날 재밌었다라고만 써요. 형식과 내용을 지적하기 시작한다는 거죠. 음. 일기를 그런 목적이 아니잖아요. 형식이 중요했으면 형식을 알려주는 글쓰기 교재를 시켜야지, 음. 일기의 목적은 형식이 아니었는데 아이 보고 일기를 왜 맨날 똑같은 걸로 쓰냐고 뭐라고 한다는 거예요.
음. 쓰고 싶은 거 써 해놓고 쓰고 싶은 거 쓰니까 너 왜 이렇게 쓰냐 이렇게 한다.
그렇죠. 그러니까 일기 쓰기도 싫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일기 쓰기가 목적인데 글씨체를 지적합니다.
어.
글씨체가 고민이면 글씨체 교정 교재로 해야지 일기를 시켜놓고 글씨체를 보고 있으니까.
네. 음.
그래서 저는 학부모님들이 한 가지 활동에는 한 가지 목적만 신경을 써주시면 좋겠다는 거예요.
어.
그래야 갈등을 줄일 수가 있다.
이런 것들이 결국은 정서에 중요한 거지.
그렇죠.
뭐 재밌게 뭐 게임으로 해 이런 게 중요하지 않다.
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네요.
사실 수학 같은 경우는 제가 뭐 감히 <laughs> 수학에 있어서 뭐 얘기할 건 없겠지만 저는 제일 중요한 게 난이도 조절이 가장 중요하다고 봐요.
아, 아니죠.
사실은 이제 초등 아이들이 저는 수학을 어려워하는 이유들이 많이 있겠지만 어떤 문제집을 아이가 못 풀고 있다면 개념 부족도 당연히 있겠지만 난이도 조절에 실패하는 경우들도 많다고 봐요. 아이가 개념서를 끝낸 거예요. 그리고 최상위 수학을 바로 풀립니다. 심화서를. 그거 잘하는 친구들도 있지만 생각보다 난이도 차이가 있단 말이에요. 일반 개념서랑 심화서랑.
있죠.
근데 아이가 심화서를 어려워하는 모습을 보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게 어려우면 응용 단계부터 하던가 응용 다음에 준심화로 넘어가던가 단계별로 하면 할 수 있는 건데 난이도 조절에 실패하는 것들이 저는 분명히 있다고 보고요.
그런 것들을 조절해 줘야 된다.
그쵸?
그런 게 지속력하고 연결이 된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수학에 있어서 아이가 뭐 연산을 싫어해서 걱정이래요. 그런 걱정이 없었으면 좋겠다는 거죠.
어, 그래요.
모든 공부는 그럼 재밌어야 되나? 그게 아니잖아요.
네네.
연산은 싫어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네네.
근데 연산을 싫어해서 못 시키겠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하나요?
연산을 그러니까 어떻게 못한다는 거예요.
아, 어떻게 못한다. 네네네.
연산을 매일 한 페이지씩 시켜야죠.
아, 이런 거는 자율권을 줄 영역은 아니다.
자꾸 네. 그렇죠. 사실은 요즘에 학부모님들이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아이가 뭐 공부를 재미없어 한다, 싫어한다. 근데 저는요, 재미있어야 공부를 잘하는 게 아니라 잘해야 재밌다. 공부를 잘해야 재밌습니다.
잘해야 재밌다.
네, 그러자 학생들 보면 또 생각루트 다니면서 내가 뭔가 수학적인 사고가 늘면 그때 수학이 재밌어지는 거거든요. 음. 처음부터 재밌을 수 없어요.
네.
일단 힘든 과정이 있어야 재밌어지는 거고, 운동도 마찬가지잖아요. 처음에 태권도 흰띠 때는 재미없습니다. 음. 근데 검은 띠 한번 따고 주변에서 인정해주고 하면, 사범전하고 하면 신난다고요.
음.
재밌어요. 모든 활동이 저는 그렇다고 봐요.
잘해야 재밌는 건데 못할 때부터 재밌어지길 바라지 말아라.
네네. 그렇죠. 네. 그리고 학부모님들은 이런 분들도 많으십니다. 내가 학생 때는 왜 그걸 그렇게 재미없어 했지? 어른이 돼보니까, 인생을 살아보니까 부모 지원 받으면서 공부할 때가 좋았구나. 우리 아이는 좀 그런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 문제집을 보니까 아니 수학도 그렇게 짜증낼 만한 게 아니네. 이제 보니까 영어도 요즘 글로벌 세상에서 요 정도는 해야 되지 않나? 근데 아이들이 보면 막 짜증내고 막 누가 수능 준비하는 것처럼 인상을 쓰니까 그런 걱정이 많으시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런데 저는 이렇게 늘 말씀을 드려요. 남한테 평가를 받는 건 그리 기분 좋은 일이 아니다. 그게 저의 결론입니다.
책에서도 자주 얘기하셨어요.
맞아요.
어른들도 그런 거 싫어하는데.
그쵸. 어른들도 남한테 평가받는 거 싫어하는데 우리 아이들은 어떻습니까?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누군가가 채점을 해주고 수학 자체는 얼마나 재밌는 과목이에요.
재밌죠?
그걸 시험을 보는 순간 재미가 없다는 거예요. 저도 의대를 다니지 않습니까? 의대 내용이 되게 하나하나 보면 새롭고 제가 원해서 배우는 거니까 즐거워요. 근데 그걸 시험을 본다고 하니까 교수님이 한마디 더 하면 화가 나고 뭘 하나 더 알려주면 화가 나는 거예요.
네. 가르, 가르쳐줬는데.
가르쳐 줬는데 시험이 또 나오겠네.
<laughs> 가르쳐줬는데.
그러니까 저는 시험이 있는 순간 재미있을 수가 없다. 공부 자체에 온전히 즐기기가 쉽지 않다.
시험을 없애자는 얘기가 아니라
그쵸. 시험은 어쩔 수 없이 봐야 되는 환경이니까 우리 아이들이 공부로 마냥 웃지 않더라도 너무 걱정 마셔라.
네. 아, 원래 힘든 거다.
네, 왜냐면 우리 손에는 답안지가 있기 때문에 재밌는 거다.
아,
누군가를 평가하는 건 재밌거든요.
네네.
채점해주고 틀렸다고 하고. 근데 그거 재밌어요.
다시 해와 이렇게.
네.
네.
근데 평가받는 건 재밌지가 않다는 거예요.
애들 입장에서는 재밌지 않다.
네. 그렇죠. 과목 자체는 재밌습니다. 유익하고요. 좀 그런 마음을 학부모님들이 가져주셨으면 좋겠다는 거죠.
저는 되게 일리 있는 말씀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사실 이제 재미없으면 못한다는 주의거든요.
재미없으면 못하죠.
근데 이제 결국은 저는 재미없으면 못한다. 근데 못하면 재미없다.
네.
재미없으면 못한다. 이렇게 되는 건데 어디선가에서 연결고리를 끊어줘야 돼요.
네네. 네네.
이 연결고리를 끊어주는 이제 포인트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만 재미없게 만들어줄 자신이 없으면 하다 보면 좋아지면서 재밌어진다.
네네. 네네.
이런 말씀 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재미있게 만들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그 한계가 있다는 거죠. 초등 때는 웃어도 중등 수학은 요리조리 아무리 봐도 재미없습니다. <laughs> 재미가 없어요. 이게 한계가 있다는 거죠. 엄마가 같이 집에서 수학적인 얘기 해주는 것도 사춘기 전까지는 가능하지만 특히 고등학교 올라가면 진짜 현실입니다. 그때 웃음이 안 나와요. 얼마나 짜증난다고요?
네.
그러니까 언젠가는 재미없어진다, 저는. 근데 그나마 그걸 지탱하는 건 그만큼의 결과물이 있을 때, 그리고 인정을 받을 때 거기에서 재미를 느끼는 거다.
그렇죠. 일리 있는 말씀이에요.
네네.
왜냐면은 저도 어떻게 생각하냐면 저는 수학이라는 과목 자체를 좋아하는 아이들은 별로 없다고 봐요.
그렇죠.
그런데 수학이라는 과목은 문제를 해결했을 때의 짜릿함,
그 특징을 좋아하는
그 특징이죠. 그러니까 이 수학이라는 과목 자체보다는 네.
그 명료함, 그런 느낌에서 오는 그 짜릿함이 좋은 거죠.
네. 네, 그렇죠. 이런 것들을 살려주는 건 중요하지만 결국 시험이라는 제도 안에서는 마냥 즐길 수 없다, 이런 얘기 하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안 재밌으셨어요?
성적이 잘 나왔을 때는 재밌지만 그 공부하는 과정에서는 웃음이 안 나온다는 거죠.
네.
짜증도 많이 내고 오히려 올라가면 갈수록 부담이 커집니다.
어, 성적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네, 그것도 유지해야 된다는 마음이 크고.
어, 잘하는 아이들은 또 잘하는 아이들 나름대로 고충이 있죠, 사실.
그렇죠, 그렇죠.
네.
저는 그리고 이런 얘기도 많이 해요. 공부는 진지한 과정이다.
음,
왜냐면 내가 나의 머리를 써서 내 지식을 채우는 건 저는 절대 웃음으로 소비되는 게 아니라 진지하고 엄숙한 과정이라고 봐요.
네. 음, 네.
열 개 틀려놓고 웃는 것보다 인상 쓰는 게 낫다.
그러니까 즐겁게 즐겁게라고 하지만 우리 사실 애들이 즐거워하기를 사실 생각보다 바라지 않는다, 이런 말씀으로 들리네요.
그쵸. 연산 열 개 실수해놓고 웃고 그것보다는 <laughs> 네, 아쉬워할 줄 아는 게 훨씬 낫다.
네. 오히려 아, 이건 되게 재미있는 관점인 것 같아요.
네. 네네. 저는 좀 그렇게 보는 입장이고.
근데 저는 이제 이 얘기를 해보니까 저는 애들한테 재밌어야 한다고 하거든요.
네. 재밌어요.
무조건 재밌어야 한다.
네.
근데 말씀하시는 걸 들으니까 일맥상통해요. 게임하고 뭐 웃긴 문제를 풀어 재밌는 게 아니고 개고생을 해서 문제 풀어냈을 때 이 짜릿함을 즐기는 거지, 이게 어떻게 재밌고 어떻게 즐겁냐.
네네. 맞아요. 그쵸.
근데 요, 요 과정 빡 도파민 터진 이거를 즐겨야 된다, 이런 말씀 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아, 근데 부모님들의 걱정은 그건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재미없다고 안 하는 애들은 어떻게 하냐, 그런 부모님들 많이 있으실 거잖아요.
네네네.
어떻게 얘기하세요?
그럼 학원 보내라.
<laughs>
그게 안 되면 학원 보내야죠.
어,
이제 그럴 때 강제성이 저는 필요하다고 보고, 어, 그리고 이제 학부모님들이 좀 그런 얘기들도 많이 하세요. 요즘에 워낙 에이아이, 챗지피티부터 이런 얘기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는 공부 자체에 대한 회의감을 드러내는 학부모님들이 꽤 있습니다.
네, 네. 어, 에이아이가 다 해줄 텐데.
지금 대학도 입시가 변할 거고 앞으로는 좋은 대학도 의미가 없을 거고, 그렇죠.
음. 그렇게 많이 얘기하시죠.
에이아이도 이렇게 발전하고 있는데 아직도 이런 옛날 방식의 문제집을 풀고 학원 다니고 하는 게 맞냐.
어. 내, 내가 굳이 문제를 풀어야 되냐.
그쵸.
에이아이가 다 풀어줄 텐데.
이제는 에이아이가 풀어주는 세상인데, 이런 질문도 되게 많습니다.
네.
공부 자체에 대한 회의감. 그러면 저는 그런 학부모님들한테 공부시키지 마세요, 이렇게는 안 합니다.
음.
이렇게는 안 하지만 <laughs> 저는 늘 말씀을 드리는 게, 어떤 시대가 오더라도 그 공부할 때 쌓아온 그 태도, 그 습관, 그거 너무 중요하다.
어. 음. 네. 어떤 태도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내가 어려운 게 나와도 낯선 게 나와도 끈기 있게 끝까지 해보는 습관.
네.
앞으로 에이아이 시대가 되더라도 챗지피티가 만약에 있는데 이거 관심 없다고 공부 안 해버리면 뒤처지는 거 아닙니까?
네.
그 태도를 엄마가 말로 알려주는 게 아니라 저는 공부를 통해서 할 수 있다고 보고요.
네. 그 어르신들 중에 이제 핸드폰 못 쓴다고 이렇게 막 본인이 배워가지고 하시는 분이 있어요. 이제 그런 것들이 결국은 공부에서 오는 차이다라고 생각하시는 거군요.
네네. 그쵸.